안녕하세요, 학생 여러분. 미디어 리터러시 성교육을 연구하고 강의하는 이광호입니다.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보건 선생님이신 선생님께서 저를 학생 여러분을 위한 대면 강의에 초대를 해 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그날 딱 선약이 있어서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이고 안 되나 보다 포기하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다시 또 전화를 주셔서 우리 학생들 동영상 교육으로 좀 강의해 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해 주셨습니다. 제가 그래서 아주 기쁘게 응답을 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하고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정말 주고받으면서 강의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10대 청소년기를 여러분들이 이제 거의 다 끝마쳐 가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청년기로 인생 전환기에 들어가게 되는데, 이런 중요한 순간에 있는 여러분들 인생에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성교육 강의를 제가 꼭 해드리고 싶어서 많은 준비를 했어요. 우리 한국에서 남자 고등학생쯤 되면 성교육 강의가 듣기 싫을 거예요. 그 마음을 저는 100%, 200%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을 합니다. 오늘 제 강의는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는 그런 입장, 구체적인 어떤 입장인지는 얘기 안 해도 다 알죠? 그 입장이 아닙니다. 제 강의는 우리 남학생들이 남자로서 인생을 멋지고 훌륭하고 행복하게 사는 길이 뭔지를 영화와 드라마 캐릭터를 보면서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이에요. 이제 입시 준비도 하고 공부해야 될 것도 많잖아요. 근데 교실에서 아마 강의 들으실 텐데 각자 영어 수학 공부하면서 이렇게 강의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방송 강의지만 한번 재미있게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